자, 이 13번 이런 유형의 문제는 시험에 아주 잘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체크하고 꼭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 우리 연습문제 스텝 2의 첫 번째 문제도 이런 패턴의 문제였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졌습니다. 이때 이런 조건에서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얘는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죠. X축으로 1만큼. 얘는 y축 대칭했다는 거지. 왜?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축 대칭은 여러분들 상대방의 부호를 바꾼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X의 부호가 바뀌었잖아. X의 부호가. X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y축 대칭을 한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풀이 방법은 그 앞에 그 스텝 2에서도 설명했지만 함수의 그래프를 직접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함수의 그래프를 직접 그릴 경우 이 문제의 경우에는 평행이동도 해야 되고 또 뭐도 해야 됩니까? 대칭이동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릴 수는 있겠으나 좀 시험지가 지저분해지겠죠. 시험지가 지저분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다 보면 실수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것이 편하다라는 학생은 직접 그리는 것보다는 뭘 바꾸자? 배경 그림을 바꾸자. 예컨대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할 때 그래프를 전부 1만큼 이동하지 말고 이 Y축을 왼쪽으로 몇 칸? 한 칸 움직이면 똑같은 그래프가 된다. 두 번째 얘 같은 경우 Y축 대칭이라고 그랬죠? Y축 대칭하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될 거야. 이런 모양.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될 거지. 얘는 Y축 대칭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알겠죠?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얘를 X, 이렇게 보는 거죠. X축을 이렇게. 그러니까 관찰자 시점이 이 정면에서 보는 게 아니라 저 반대편에서 이렇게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지. 즉 얘가 1이 되고 얘가 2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 이제부터 이 그래프는 fx의 그래프가 아니라 f-x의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 구하라고 그랬잖아. 마이너스 1 여기 있네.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 지금 이게 뭐랄까 대칭을 시켰기 때문에, 예? 저 지금 이게 흑판이라고 한다면 흑판 저쪽 안쪽에서 지금 이쪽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흑판 쪽에서 흑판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을 쳐다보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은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그럼 그때 함수값은 어디로 가고 있다? 마이너스 3으로 가까이 가고 있다. 그러니까 얘의 극한값은 마3이 되는 거죠. 어떤 학생들은 이런 것 때문에 아우 선생님 더 헷갈려요. 전 직접 그래프 그릴래요. 라는 학생들도 있는 거예요.
근데 몇 번 해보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얘보다 더 좋은 풀이는 있다고 그랬죠. 더 좋은 풀이가 뭐였지? 치환을 이용하자. 그러니까 주어진 그래프가 fx의 그래프니까 얘를 예쁘장하게 x로 바꾸자, 얘네들은. 그럼 얘를 x로 바꿔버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해야 되겠지. X 플러스 1을. 또는 얘를 그냥 통째로 t로 치환해도 된다고 그랬어요. 이게 중복되는 설명이니까 이런 디테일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스텝 2에 첫 번째 문제를 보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실력업에 걸맞게 좀 빨리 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용해서? 대입을 이용해서. 그냥 직접 대입하는 거야. 자, 풀이 들어갑니다. 직접 대입하는 거야. X에다가 얘를 대입하는 거죠. 얘를. 그러니까 이 X 자리에다가 0 풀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얘 둘을 연산할 때는 상태는 일단 제껴두라고 그랬죠. 0에서 2를 빼니까 뭡니까? 마일이죠. 마일. 그리고 상태를 붙여주는 거예요. 즉, 이 함수의 극한은 뭐예요? 마이너스 1에서의 보다 우극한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이니까 그래프는 얘를 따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극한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얘는 극한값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자리에도 x에다가, 이 x에다가 뭘 대입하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를 대입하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놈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얘를 뭐 하듯이? 전개하듯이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뭐야? 플러스. 양수는 부호를 생략해도 되니까 플러스 안 쓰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뭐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죠. 즉 1보다 큰 1이라는 거야. 즉 완성을 시켜버리면 이렇게 되죠. 여기다 넣습니다. 이제 따라서 1에서의 우극한 구하는 거니까 1에서의 우극한이면 그래프 얘 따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된다? 마3이 된다. 둘을 더하라고 했으므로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4. 몇 번? 2번이 됩니다. 알겠죠? 연습해 봅니다. 이건 이제 또 처음 등장하는 거야. 마치 뭐 하듯이? 전개하듯이. 익숙지 않아서 어렵게 느껴질 뿐 최상위권 학생들은 대부분 이렇게 풉니다. 째려면 답 나오잖아 그냥. 그 다음, 자, 이 문제도 별표 하나 합니다. 이것도 학교 내신에서 잘 나오는 문제야. 하나의 극한 계산한 것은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고, 하나는 이렇게 수렴하는 경우. 자, 그러면 이것도 두 가지 풀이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이런 개념 설명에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1차적으로 한번 소개를 했으니까 실력업에 맞게 빨리 푸는 방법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속선법. 자, 얘는 수렴하니까 문제를 냈겠지라는 가정하에 푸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식과 이 식의 변변을 나누는 거야. 변변을 나누는 거예요. 변변. 그러니까 이 좌변이 여기로 오는 거죠. fx가. 그 다음에 이 우변이 여기 오는 거야. 그러면 좌변을 정리해서 쓰면은 얘가 이렇게 되겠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fx, fx 없어지죠. 그러니까 3이 될 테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게 되면 2배의 fx, gx가 되겠네. 그리고 무한대분의 상수는 뭐다? 0이다. 그러니까 이 문제의 키는 얘입니다. 얘. 무한대분의 상수가 0임을 이용하여 푼다. 0임을 이용하여 푼다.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러면 이 극한이, 얘의 극한이, 이 함수의 극한이 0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3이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3이 돼야지. 그럼 얘가 3이 되려면 이 fx분의 gx가 뭐가 돼야 됩니까? 2분의 3이 돼야지. 즉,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식을 얻어낼 수 있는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는 뭐였다? 2분의 3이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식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얘를 이제 변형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변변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공간을 저희가 좀 나눌 때가 좁으니까 여기다 다시 한번 쓸게요. 여기 지금 마이너스 2배의 fx가 있고 거기다가 6배의 gx가 있고 분자에는 fx 플러스 4배의 gx가 있습니다. 나 지금 얘를 이용할 거라고. 그러니까 변변을 뭐 해버리자? fx로 나눠버리자. 얘도 fx로 나누고 얘도 fx로 나누자는 거지. 유리식의 성질에 의해서 아무 문제 없잖아. 자, 그러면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플러스 이렇게 하니까 fx gx의 6배야. 근데 얘가 2분의 3이니까 여기다 6을 곱하면 2, 3은 6, 3, 3은 9가 되죠. 분자 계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1이죠. 이렇게 하면 fx분의 gx의 4배, 즉 얘의 4배가 되니까 여기다 곱하기 4 하게 되면 2하고 4하고 약분하면 2, 2, 3은 6이 되죠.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뭐다? 분모 계산하니까 7, 분자 계산하니까 7이 돼서 답은 1이 되는 겁니다. 어때? 깔끔한 풀이가 되죠? 물론 여기서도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분자는 대각선의 곱하고 같으니까 여기서도 gx를 또는 뭐 fx에 대해서도 바꿀 수도 있어요. Gx는 여기다가 양변에다가 fx를 곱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되니까 2분의 3 fx라고 생각을 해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지. 2gx가 뭐다? 3fx다. 여기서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야. 다시 2gx는 뭐다? 3fx다. 지금 이 식에서는 이게 더 깔끔하겠네. 예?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 얘를 이용할 경우에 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2배의 fx에다가 2gx가 3fx니까 6gx는 3배 하면 되죠. 여기 3배 하니까 9fx가 되죠. 9fx가. 그 다음에 이 4gx는 여기다 2배 하면 되니까 2배 하면 얘가 뭐가 됩니까? 6fx. 거기다가 fx를 더하니까 7fx죠. 분자도 계산하니까 얘가 7이 되죠. 그러니까 약분하면 최종적인 답은 뭐다? 1이다. 이것도 가능한 풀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수렴한다는 전제하에 문제를 푸는 거야. 수렴하니까 문제를 냈겠지 라는 가정하에 문제를 푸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풀이는 서술형에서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왜? 지금 이 문제를 낸 출제자의 의도는 수렴하는 조건을 하나만 줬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얘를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각 limit 취하기 위해서는 이 수렴하는 조건만 이용해야 돼. 수렴한다는 전제가 있을 때 얘네들을 limit로 따로 분리할 수 있잖아. 그런데 눈 씻고 찾아봐도 지금 발문에 있는 이 함수의 극한식에서는 출제자가 알려준 이 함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치환을 이용한 방법이에요. 치환을 이용한 방법. 얘는 이제 서술형 대비야. 서술형 대비. 서술형으로 나온다면 반드시 이 풀이를 따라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근데 얘도 결국은 이 아이디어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일단 출발을. 자, 얘를 새로운 함수로 치환하겠습니다. 새로운 함수로 fg니까 hx로 놓을게요. 얘를 fx로 놓는, hx로 놓는 거야. 자, 그러니까 3배의 fx 마이너스 2배의 gx를 hx라 하면 또는 놓으면 하면 이렇게 치환하는 순간 식이 두 개가 만들어져요. 얘가 hx니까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hx는 1이 된다는 하나의 수렴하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얘를 얘라고 치환했으므로 fx를 쓰지 않든, fx라는 문자를 쓰지 않든, gx라는 문자를 쓰지 않든 둘 중 하나를 택해야 돼. 그러니까 fx로 바꿔줘도 되고 gx로 바꿔줘도 되는데 주어진 발문을 보니까 gx는 6배하고 4배하고 짝수배죠. 얘도 짝수배지. 그런데 반해서 fx는 얘는 짝수배인데 얘는 홀수배죠. 공통 분모를 찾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얘를 gx로 바꿔주는 게 좋은 거지. 2gx로. 따라서 이 식은 얘 넘어가고 얘 이쪽으로 오면 되니까 2배의 gx는 3배의 fx 마이너스 hx가 되는 거죠. 얘 일로 가고 얘 이리 갔습니다. 그러면 이 얻어진 이 식을 이 발문 제시문의 이 식에다가 넣어버리면 됩니다. 넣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를 먼저 정리한 다음에 정리된 식을 여기다 쓰도록 할게요. 얘는 6배의 gx야. 얘는 2배의 gx고, 6배가 되려면 여기 좌변에 3배 해야 되죠. 그리고 우변에도 3배를 하니까 이 식은 뭐가 됩니까? 9배 9fx 마이너스 3hx가 되죠. 그럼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죠. 9에서 2를 빼니까 7이 되겠네. 따라서 7배의 fx 마이너스 3hx가 된다 이거죠. 여기까지 이해 가죠? 같은 방법으로 얘도 처리하겠습니다. 얘는 4배의 gx야. 얘는 2배의 gx니까 2배 하겠습니다. 따라서 우변도 2배 하니까 얘는 6배의 fx 2배 한 거예요. 마이너스 2배의 hx가 될 것이고, 얘하고 얘하고 동류항 처리를 하니까 얘 7fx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의 hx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근데 아직도 분리를 못해. 왜? Hx는 수렴한다고 이제 내가 구해놨는데, hx는, 함수 hx는 수렴한다고 지금 해놨잖아요, 이제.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fx는 무한대로 발산한대. 수렴할 때만 극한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다니까. 근데 뜬금없이 fx가 발산한다고 주어졌잖아. 그때 이 아이디어를 이용하는 거예요. 예컨대 변변을 뭐한다? 나눈다. 변변을 나누는데 여기다 해도 되고 이제 얘도 해도 되겠죠. 여기서 이용하려면 얘를 뭘로 봐야 돼? hx로 봐야 되는 거야. 우리는 얘를 이용하겠습니다.
좌변끼리 나누겠습니다. 좌변끼리 나눠버리면 얘가 limit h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분모로 오면 되겠죠. 분모로 오니까 fx분의 hx가, 자, 우변 변변끼리 나누겠습니다. 얘가 분모에 오는 거야. 그럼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뭐다? 0이다. 아, 이제 또 하나 수렴하는 식을 하나 얻었어요. 이제 수렴하는 식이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식을 이제 변형을 해야 돼. 어떻게 변형을 해야 돼? 지금 얘는 fx잖아. 얘는 fx야. 얘는 fx. 그러니까 fx분의 hx를 쓸 수 있도록 변형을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얘를 역수 취해도 되고, 얘를 역수 취해도 되고. 역수 취한다는 얘기가 뭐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hx분의 fx. 그럼 0은 역수 취해도 뭐 그대로니까. 알겠죠? 그러면 변변을 뭐야? hx로 나눠도 되죠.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얘를 집어넣어도 되잖아. 즉 얘를 이용하려면 얘의 변변을 뭘로? Fx로 나눠버리면 되겠죠. Fx. 얘를 변변을 fx로 나눠버리면 이 주어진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분모 얘 계산하니까 뭡니까? 7 마이너스 얘 계산하니까 0, 0의 3배에도 0. 자, 얘 계산하니까 뭡니까? 7 마이너스 얘 계산하면 0, 0의 2배에도 0. 따라서 7분의 7이니까 약분하면 최종적인 답은 뭐다? 1이다. 알겠죠? 두 가지 다 연습을 해봅니다. 근데 서술형이 아니라면 이렇게 풀길 권합니다. 다음. 자, 이번에는 절대값 기호가 포함된 극한값 계산 문제입니다. 우리 가우스 기호, 그 다음에 절대값 기호를 만나면 이거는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수상, 수하부터 끊임없이 들어왔던 얘기야. 수학에서, 식에서 절대값 기호를 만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다? 절대값 기호를 벗길 생각을 해야 된다. 이때 절대값 기호를 벗길 때는 자기 마음대로 벗기는 게 아니라 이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이놈, 이걸 편의상 알맹이라고 하겠습니다. 알맹이가 양수이냐 음수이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알맹이가 양수면 그대로 나오지만 알맹이가 음수면 알맹이 그대로 나오면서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이 조건을 이용해서 알아낼 수 있어요. 왜? 자, x에다 2 대입하니까 얘가 0입니다. 근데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얘도 0으로 수렴해야 되죠. 그러니까 2를 일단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얘 얼마입니까? 4죠. 4에서 a를 빼라고 했는데 a가 0과 2 사이의 범위야. 그 얘기는 4가 a보다 뭐하다? 크다. 즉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니까 얘는 뭐다? 양수다.
얘가 양수인 순간 얘는 그냥 벗겨버리면 되죠. 그랬더니 마이너스 a하고 a하고 안녕 안녕 없어지잖아. 끝났네. 0분의 0꼴이 돼버렸네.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0분의 0꼴은 0으로 만드는 인수를 제거함으로써 푼다. 이때 0으로 만드는 인수는 limit 밑에 숨어 있다. 범인이 누구예요? x-2. 그러니까 분자에도 x-2가 있어야 되겠죠. 진짜로 있잖아요. 여기 인수분해하면 x-2 곱하기 x 플러스 2가 되니까 이제 범인 제거합니다. 이제 확정형으로 바뀌었죠? 2 대입하니까 최종적인 답은 뭐다? 4다. 다음. 자, 이거는 지금 합성함수의 극한 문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앞에서도 그 가우스 또는 절대값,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극한값 계산, 이거 주의해야 된다고 그랬어. 시험에 잘 나온다고 그랬어. 근데 쌤이 앞에서 얘기했던 합성함수의 극한값 계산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가 주어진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얘는 합성함수의 극한값 계산이라고 하기엔 좀 민망한 거야. 모습만 그렇게 보여질 뿐이야. 어찌됐든 극한값 계산의 대원칙은 대입이니까 대입을 해서 무슨 꼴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래야 그들만의 풀이법을 따를 거 아니야. 대입합니다. 분모 1 대입하니까 0. 한쪽 0이니까 얘는 보자, 뒤에는 볼 필요도 없죠. 자, 1 들어갑니다. 합성함수의 함수값 계산할 때는 서클을 가로로 바꾼 다음에 화살표만 졸졸 따라가면 됩니다. 속함수부터 1 들어갑니다. G1. 1 들어가니까 얘가 뭐야? 1. 이제 뭐야? 뭐 봐야 돼? F1. 얘 1이죠. 그러니까. 얘 계산하니까 얘는 1입니다. 앞에 거는. 자, 뒤에 거 갑니다. 서클을 괄호로 고쳐 푼다. 자, 1 집어넣습니다. F1. 1이죠. G1. 1이죠. 1 빼기 1이니까 뭐야? 0. 아, 0분의 0꼴이구나. 아, 0분의 0꼴이구나. 그럼 0분의 0꼴이니까 0으로 만드는 인수를 분자분모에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런데 분모의 식은 딱 봐도 x-1을 가지고 있잖아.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잖아. 근데 얘는 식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안 보이잖아. 즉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다? 각각의 합성함수의 식을 세워야 된다. F 서클을 괄호로 바꾸겠습니다. GX 구하겠습니다. 함수식을. 자, GX 가르쳐 줬잖아. 그러니까 얘는 F 가로 열고 2x-1이 되고 겉함수는 F함수입니다. F함수는 알맹이를 제곱하라고 그랬어. 알맹이를 제곱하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아예 제곱해버릴까요? 그냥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아, F 합성함수 GX의 생김새는 이런 모양이야. 자, 이제 얘도 하겠습니다. 두 번째. G 합성함수 fx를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겉함수가 G고 속함수는 x제곱이에요. 근데 겉함수는 알맹이, 알맹이, 알맹이 두 배 한 다음에 1을 빼라고 그랬어. 알맹이에 두 배 하니까 2x제곱 1을 빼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끝나버렸네요. 이게 바로 G 합성함수 fx의 모습이야. 자, 그런데 주어진 제시문에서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래. 여기서 여기를 빼라는 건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라는 얘기잖아요. 실제로 빼보겠습니다. 이 뺀 놈이 이 분자가 되는 거야. 뺀 놈이. 뺀 놈이 분자의 식이 됩니다. 뺀 놈이 분자의 식. 뺍니다. 4x제곱에서 2x제곱을 빼니까 2x제곱이 되고 1창은 없으니까 그대로 4x 씁니다. 여기서 여기 빼니까 플러스 뭐가 돼? 2가 되죠. 따라서 이 주어진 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이제 분모도 인수분해 해버리겠습니다. x-1 곱하기 x 플러스 1 세제곱의 차죠. 그러니까 얘는 x-1 앞에 거 제곱하고 둘 곱해서 부호 바꾸고 뒤에 거 제곱. 분모에 대해서 인수분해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도 얘를 알았으니까 이걸 그냥 1, 2 이렇게 하지 말고 x-1을 인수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필연적으로. 그래야 극한값이 존재한다니까. 그러면 얘가 2x제곱이 되려면 여기가 2x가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2가 되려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가 와야 되겠지. 그런데 얘가 또 있네. 얘가 인수분해가 또 되네, 또. 얘가 x 2로 묶어버리면 x-1이죠. 예, 헷갈리겠네. 얘를 통째로 다시 쓰겠습니다. x-1의 뭐야? 제곱이죠. 얘 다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0으로 만드는 인수를 제거하겠습니다. x-1의 제곱. 두 번 지워야 돼, 두 번. 한 번 지우고 두 번 지우고. 자, 이제 0분의 0꼴에서 탈출을 했어. 네? 0분의 0꼴에서 탈출을 했으니까 대입합니다. 1 대입하니까 2, 1 대입하니까 3, 2, 3은 분모는 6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2만 남았죠. 2 남았죠. 현재까지. 얘가 지워진 거니까. 따라서 약분을 하니까 얼마가 된다? 3분의 1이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16번은 실력업이라고 하기엔 좀 민망한 문제 같아. 다음 마지막 문제 17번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도형의 활용 문제가 나오면 좀 겁붙어 먹는 것 같아. 이게 구하고자 하는 거에 집중하세요. 도형 문제는. 얘의 값을 구하래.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야? dx를 구해야 돼. dx가 뭐야? 여기서 가르쳐 줬잖아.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dx라고 하겠대. 주의할 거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뭐에 관한 식? x에 관한 식으로 구하라는 얘기야. 이 dx의 의미가 뭐야? x에 관한 식.
이 d는 distance 약자겠죠? 두 점 사이의 거리를 x에 관한 식으로 구해서 여기다 슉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럼 이건 너무 쉬운 얘기 아니야? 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갑니다. dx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루트 x좌표 차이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이죠? x좌표 차이, 그럼 뭐야? 3x-1의 제곱 플러스 y좌표 차이의 제곱 4x 플러스 1의 제곱입니다. 됐죠? 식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3x제곱이니까 9x제곱, 16x제곱. 9하고 16이니까 얼마입니까? 25x제곱이 되네요. 자, 1차항 봅니다. 마이너스 6x 플러스 8x 플러스 몇 x가 되겠어요? 2x가 되겠죠? 얘 1, 얘 1 플러스 얼마입니까? 2입니다. 자, 이제 여기다 슉 넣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 다음에 dx 그대로 쓰겠습니다. 루트 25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마이너스 5x. 그리고 곱꼴이 아니니까 중괄호를 쳐야 되겠네요. 얘의 극한값이 뭐냐 물어봤어요. 극한값 계산의 대원칙은 대입합니다. 무한대 대입했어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 무한대, 루트 씌워도 무한대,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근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자격 조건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이런 걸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라고 제발 하지 말자니까. 5x 마이너스 3x. 쌤, 얘 대입하면 얘 무한대, 얘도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걸 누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로 풉니까? 얘 그냥 5x에서 3x 빼니까 2x. x에다 무한대 대입하니까 얘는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풀지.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유리화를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변형하여 푸는데, 얘 변형해서 푸는 게 아니라고. 이런 건 그냥 이렇게 푸는 거라고. 그러기 위해서는 선별을 해야 돼요. 즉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이제 앞으로 자격 조건을 먼저 따지자. 어떤 놈들에 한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라고 하자? 차수와 계수가 일치하는 거. 갑니다. 자, 얘 무시하면은 보잘것없는 상수니까 무시됐고, 무한대도 등급이 있으니까 1차 무시됐어요. 그럼 얘 차수가 몇 차야? 1차야. 루트를 벗으면. 얘 몇 차야? 1차. 계수 25지만 루트를 벗으면 5. 얘도 뭐야? 5. 아, 차수와 계수가 일치하니까 얘는 진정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이구나. 따라서 유리화를 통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변형해서 풀어야 되겠네. 자, 유리화 하겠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강제적 유리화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럼 분모에다가는 얘 부호 바꾼 거 갑니다. 루트 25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플러스 뭐가 돼야 돼? 5x가 돼야지.
분자에는 이 부호 바뀐 게 얘하고 얘가 곱해져야 되죠. 그럼 앞에 거 제곱하면 알맹이만 남지. 뒤에 거 제곱하니까 25x제곱. 그걸 빼는 거니까 25x제곱, 25제곱, x제곱 없어지니까 남는 건 뭡니까? 2x 플러스 2가 되죠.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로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됐으니까 영향력이 작은 항을 무시하고 약분하겠습니다. 보잘것없는 상수 무시. 무한대도 등급이 있다. 1차 무시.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5x가 되죠. 5x. 여기 5x가 있네. 그러니까 얘는 몇 x야? 10x가 되죠. 분자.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 다음 무시하니까 얘는 2x가 되니까 약분을 해서 최종적인 답은 얼마가 된다? 5분의 1이 된다. 근데 여기서 1로 넘어올 때도, 여기서 넘어올 때도 이제 얘를 유리화하는 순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변형이 된다는 걸 아니까 굳이 얘를 쓸 필요가 있었을까? 라는 생각도 해보는 것도 괜찮아. 알겠죠? 그러니까 처음 개념 공부할 때는 이렇게 하겠지만 실전에서 문제 풀 때는 실수 두려워하지 말고 이런 거 지워 나갑니다. 아예 쓰지 말고 하세요. 어? 여기서 시간, 이렇게 해서 시간 절약한 걸로 차라리 검산을 한 번 더 하라고. 여러분들 시험 보고 나면 계산 실수해서 틀리는 게 더러 존재하잖아. 알겠죠?